오케이. 요 사람을 여기.
갑자기 던질까 말까.
자, 자, 여기 있죠. 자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예, 롯데시네마, 구미 롯데시네마, 던질말까, 예, 김씨는 엉뚱말라, 김스타가, 너 학생 이름이 뭐야?
예. 이것도 잡아.
이진겸 어디 학교야?
잡아.
점성초등학교가 어디 있어? 부평? 아, 구미 부평초등학교의 이진겸 학생이랍니다.
아니, 우리가 이거. 좀. 좀.
여기 있는, 예, 전부 다 이거 던질 말까 있으면은 여기 있으니까 같이 들어오세요.
근데 내가 이걸 왜 한 거야?
그러니까 모르겠어.
근데, 어떤 이야기인데?
잡아주자.
소리가 좀 작다.
이거 해주면 안 돼?
아, 스피커를 이러고 있어야 되는구나.
굉장하기 싫지?
진경이 되게 유치한.
소리도 완전 크게 좀 해봐, 크게.
아, 이게 최대예요. 소리가.
크게 되던데.
최대예요.
저.
참 먹고 가기 힘들다.
잡아, 잡아.
엄마 오징어 좀 주세요. 엄마 다 먹지 말고. 아, 뭐.
그것도 괜찮아.
야.
던져버렸어.
야. 엄마 오징어 좀 주세요, 제발.
소리가 너무 작다.
오징어.
아, 이게 최대인데요.
엄마 오징어요. 엄마 오징어.
소리가 안 들려, 소리가.
내가 해줘, 그냥. 아.
해볼 수 있어.